유겸.
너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더 있어?
어.
근데 이거 내가 기억이 안 나. 가장 최근에 무슨 꿈 꿨, 꿨어요?
귀신 꾸 아니 뭐라고?
아, 오랜만에.
어, 예,
안쓰러워. 꿈? 어, 저도 모르겠어요. 요새 꿈은 좀 잘 안 꾼 것 같아요. 자려고 하는데 꿈 꿀 때쯤 이미 알람 울렸어요. 네, 그래서 꿈은 네, 크게 뭐 꾸는 거 없는 거예요.
어.
어? <laughs> 유겸 하세요.
진영아. 아니 아니 멘트를 읽는 거야.
오케이, 편하게 하세요.
오케이.
네.
진영아, 오늘의 티엠아이는 박진영 젖은 머리가 나라 구한다. 이게 나라다. 세계 최고 존잘령. 오늘 TMI 말해주세요.
오늘 티엠아이요? 뭐, 어, 뭐에 대한?
그냥 아무거나 뭐 사소한 거라도.
저 밥을 먹었는데 위에 고기가 있었고 소스가 있었고 파인애플 위에 있는 이렇게 네, 도시락 하나 먹었어요.
<laughs> 아, 예.
별로 안 궁금하신 것 같아요.
어,
아니 왜 물어 물어 물어봤잖아요.
그렇죠.
소리 질러!
그래, 뭐 하면 소리 질러.